오늘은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시원한 요리 해달라고 해야지.
시원한 요리? 아, 안 그래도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거 해봐야지. 마침 냉동고에 배 아이스크림 있고 걔는 없어서 근처 정육점 후다닥! 이렇게만 먹으면 아쉬울 것 같아서 핫소스 비빔면 추가해줄게요. 재료 준비 끝! 먼저 조리법부터 봐줄게요. 냄비에 물 넣고 끓으면 면 넣고 3분 30초. 시간이 다 되면 온수 맞춰 주고 물기 쫙! 다음은 맛돌이 육회 준비를 해볼게요. 먼저 그릇에 육회 옮겨주고 소스는 같이 있던 거 넣어줄게요. 야무지게 섞어주고 이거 맛 안 볼 수 없겠죠? 맛나당! 이제 물기 쫙 해주면 준비해주고 소스 넣고 비벼줄게요. 오, 비비는데 핫소스 향이. 이제 접시에 면 담고 육회 올려주고 대망의 탱크보이. 탱크보이 육회 조합 SNS 보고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게 맞나? 새콤이 2% 부족해서 레몬즙 투척하고 깨 솔솔. 시원한 요리 완성! 자, 시원한 요리.
오, 내가 좋아하는 육회 비빔면?
응, 근데 옆에 하얀색 탱크보이야?
탱크보이? 조합 신기하네. 어서 먹어봐야겠다. 야무지게 비벼볼까? 와, 비주얼 미쳤다. 어서 먹어봐야지. 음? 한 입 더 먹어봐야겠다. 응? 한 입 더. 어? 계속 먹다 보니 사라졌네. 왕, 잘 먹었어. 최고.
어, 맛있었어?
응, 잘 먹었어. 최고야.
그래? 오늘도 성공이네. 뿌듯. 이제 치워야겠다.
사실은 말이야. 달았어.